신앙이라는 건 이거 이거 쉬워. 어. 어, 이거 뭐 좀 더 확. 신앙이라는 건 이 믿잖아, 믿음. 이 믿, 안 보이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야. 아, 안 보이니까 또 이거 바라는 거야. 신앙이 앙망하는 거야. 이거 믿기는 믿는데 앙망하는 거지. 맞죠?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어? 어? 우리는 이거 하는 사람들은 상념이 뭐야, 상념이? 아, 여러분들은 상념을 가지고 있다니까? 이거 하는 사람들은 신앙이라는 건 상념이라고 하는 거야. 상념. 신앙을 다른 말로 할 때는 상념이 되는 거야. 즉 뭐냐? 상념에 뭐요? 망상. 망상. 왜? 아버지한테 어, 예수님 믿으세요. 아버지한테 그랬다. 아들이. 이런 미친놈이 있나? 이렇게 나와. 아버지 제사 지내면 안 돼. 이런 집구석 말아먹을 놈이 있나? 이렇게 나와버려. 그게 뭐야? 망상이지. 망상을 아버지한테 설득시켜야 되는 거야. 저런 망상이 있나? 맞아, 맞아. 또 이걸 다른 말로 망념이라고 그래. 망할 생각이야. 맞아, 맞아. 망상과 망념을 우리는 상념이라고 그래. 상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걸 상념이라고. 우리의 모든 여러분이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거 전부 망상 아니면 망념이야. 맞아, 맞아. 정념이 있지 않다니까. 정념이 여러분에게는 이 정념이 없어요. 정, 정념이 없다니까. 정상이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는. 무슨 말인지 알죠? 인간 세상에 여러분이 하는 거는 전부 망상과 망념을 하고 있는 거야. 망상과 망념. 그러니까 왜 망상이고 망념이지 알아? 우리 남편 저거, 아이고 저거 정말 저걸 남편이라고 요렇게 하는 순간에 몸이 천사가 몸을 탁 죽여버려. 백개 다 열어버려. 해체! 지켜주지 마! 이러고 다 떠나버려. 왜? 망상을 하고 앉아있으니까. 망할 마음을 먹고 있으니까 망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념, 정념, 정상 이거 하나? 정상하고 있는 사람은 없어. 이제 하늘궁에 와서 신인을 만나서 정상과 정념으로 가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에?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한평생 상념의 세계를 헤매다가 이거 이거 상념의 세계를 헤매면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없으면 신앙이 안 돼. 망상, 아우 귀신이 내 잡아가는 거 아니냐, 죽을 때 지옥 가는 거 아니냐, 이것 때문에 교회, 절 가는 거야. 차원이 높아가지고 아 신을 알아야 돼, 이래가 절에 가는 사람도 없어. 어, 이래가 교회 가는 사람 없어요. 다 망념을 가지고 상념을 가지고 간다니까. 망상과 망념이 굴러 끌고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신앙을 하게 되는 거야. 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내 말 이해가요? 그러니까 아 나는 훌륭한 신앙이다 그러지? 실제는 아들 공부 잘하기를 바라고, 자기 돈 잘 벌기를 바라고, 어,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잘 되기를, 요것이 둘이 생각이 망상이고 망념이야. 맞아 맞아. 어? 내가 한 달에 일억씩 무료급식을 해야겠다. 이거는 망상이 아니고 망념이 아니야. 내 자식은 좀 된장찌개만 먹이더라도 다른 사람 밥을 굶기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정념이지. 좋은 생각이지. 근데 우리의 모든 마음은 망상과 망념으로 뭘? 기복, 복을 빌고 앉아있는 거야. 기복, 이거를 뭐라고 그래? 망상과 망념을 다른 말로 할 때는 이거, 이거, 이거야. 기복. 알겠죠? 이 기복, 복을 빈다는 게 이게 바로 신앙이야. 솔직히 말해서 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서 왔어요. 뭐 하나님이 좋아서. 이게 말은 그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내 자식, 내 아들, 망상과 기복신앙을, 기복 다음에 신앙이야. 기복신앙 맞아 맞아? 이거 이제는 원시시대 거야. 이제 떨쳐버려. 신인이 와서 안 와서? 왔다. 정금만 있을 때, 정금만 있을 때 이게 통해. 망상과 망념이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진정한 부처를 믿는 사람이 뭐라는지 알아? 아니, 저 산신각은 뭐야? 호랑이 믿는 데야. 맞아, 맞아. 어, 저 칠성각은 뭐야? 별을 섬기는 데야. 이게 불교 절에 골고루 있어. 그죠? 근데 실제 그게 석가모니 말하고 무슨 관련이 있나? 없어요. 불교가 오기 전에 우리가 칠성신을 믿었어. 삼신각, 석삼자야. 삼신각. 맞아, 맞아. 삼신각이 있고 산신각이 있어. 이거는 호랑이 섬기는 거야. 이거는 삼신을 섬기는 거야. 천지인. 삼신을 섬기는 거야.
맞아, 맞아. 그냥 우리는 삼신각이니 산신각이니 칠성각은 그 다음에 좀 낫지 별을 섬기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이런 것이 기복신앙인데 이것은 그 칠성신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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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신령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걸 신앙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게 기복신앙, 복을 비는 것이 숨겨져 있어. 교회 가서 앉아가지고 뭐 기도 시간에 기도하세요 하면 뭔지 알아? 기복신앙이 나타나. 아, 우리 아버지 뭐 몸이 낫고 암이 낫고 뭐 우리 아들이 서울대 붙어야 되고 막 줄줄이 나와요. 기도할 때. 응? 진짜 하나님, 제 가족은 이만하면 됐습니다. 대학을 가든 못 가든 자기들이 착한 일을 하는 대로 복 짓는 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제발 전쟁 좀 없어지고 저런 불우한 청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좀 하나님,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다면 할 말이 없어 내가. 맞아, 맞아. 제 자식들은 그냥 목숨만 붙어 있어도 감사합니다. 더 이상 원치 않겠습니다. 이게 진짜 기도야. 맞아, 맞아. 근데 기도하라 그러면 그냥 시간이 막 주둥아리에서 막 나와, 막 나와. 이거는 목사님 설교를 잘못 들은 거야. 맞아, 맞아. 그냥 기복신앙이 입에서 막 나와. 그 시간을 또 주네. 여러분, 내 설교를 목사님이 내 설교를 잘 들었다면 우리는 하나님한테 부탁할게. 내 자신의 것은 내려놔야 됩니다. 제발 눈 안 보이고 다리, 다리 절고 가부 외로운 사람, 불쌍한 사람들, 그 사람들 좀 하나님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건 그저 내 새끼, 내 가족. 나중에 좀 더 나오면 내 민족 들먹거려. <laughs> 알죠? 내 민족을 들먹거리면 뭐에 무슨, 그 무슨 자죠? 내 민족. 국수주의자야. 국수주의자. 그건 세계 평화를 해치는 거야. 자기 민족이 최고라는 거지. 국수주의자가 되는 거야. 히틀러 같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진정한 신앙이라나 이런 상념의 세계, 이 신앙은 상념의 세계야. 상념의 세계는 뭐라고 그랬죠? 망상, 망념을 줄인 걸 상념의 세계라고 그래. 이 상념의 세계에서나 신앙이, 믿음이 존재하는 거야. 근데 그자가 직접 나타났다. 그러면 상념의 세계에 있을 필요 있나? 정념의 세계.
정, 아마 이 정념의 세계가 오는 거예요. 알겠죠? 에? 그러니까 이게 정거의 세계가 아니라 정명의 세계. 이 정명의 세계가 올 거라고 강증산도 이야기하고, 음, 최수훈도 이야기하고 뭐 다 이야기했어요. 어? 예수도 이야기하고 석가도 이야기하고 언젠가 그런 때가 올 것이다. 그때는 이 세상에 추수 때가 올 것이다. 인간을 추수하러 내가 왔잖아. 추수 때가 되니까. 저번에 내 상극 이야기했죠? 상극이 왜 필요하지? 추수 때문에 필요한 거야. 상생만 있으면 추수할 수 있나? 상생만 있으면 추수할 수가 없죠? 그래서 상극이 있는 거야. 알겠죠? 상극과 상생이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상극이죠? 오각형이죠? 어. 이 오각형은 뭐라고 해서 여기, 여기가, 에?